안녕하세요, 자동차 애호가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멋진 소형 SUV 르노 캡처 2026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상상해보세요. 도시의 번잡한 거리를 가볍게 누비면서도 주말 나들이에서 가족과 함께 편안한 여행을 즐기는 그런 차. 바로 르노 캡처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죠. 2013년에 첫 출시된 이래로 전 세계에서 200만 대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인데요. 이제 2026년 모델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어요. 이 영상에서 디자인, 엔진, 인테리어, 안전 기능까지 자세히 파헤쳐 보겠어요. 자, 커피 한 잔 들고 편안히 앉아서 따라와 주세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르노 캡처 2026은 르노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인 노벨 아르 스타일을 완벽하게 반영했어요. 프론트 그릴은 르노 로고에서 뻗어 나오는 평행사변형 패턴으로 빛과 그림자가 어우러져 더 세련되고 역동적인 느낌을 주죠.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각도의 LED로 낮에는 번개 모양의 주간 주행등이 반짝이며 시선을 사로잡아요. 후면은 브레이크 라이트 클러스터를 투명하게 바꿔서 더 현대적으로 보이고 범퍼 디자인도 살짝 다듬어져서 전체적으로 더 단단한 인상을 줘요. 차체 길이는 4.239m로 컴팩트하지만 휠베이스는 20mm 길어져 안정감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특히 매력적인 건 투톤 컬러 옵션이에요. 테크노 trim부터 옵션으로 에스피리 알파인 trim에서는 standard로 제공되죠. 예를 들어 라팔 그레이 바디에 블랙 roof를 매치하면 도시적인 쿨함이, 아니면 화이트 바디에 오렌지 roof를 하면 활기찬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총 11가지 바디 컬러와 4가지 roof 컬러로 90가지 조합이 가능하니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 휠은 17인치부터 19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고 크롬 대신 grain fabric 소재를 써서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어요. 이 디자인 덕분에 캡처는 그냥 SUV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차처럼 느껴져요. 길거리에서 한 번쯤 돌아보게 될 거예요. 이제 엔진으로 넘어가 볼까요? 2026 캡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새로운 E-TECH 160 powertrain. 이전 145PS 하이브리드에서 업그레이드된 이 엔진은 160PS 위 출력을 자랑해요. 1.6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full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이 9초 정도로 더 빨라졌어요. CO2 배출은 97g에 불과하고 EU7 규제를 충족하며 연비는 5% 향상됐어요. 시내 주행에서 전기 모터가 주도하다가 고속도로로 나가면 엔진이 부드럽게 개입하죠. 게다가 새로운 고속도로 모드가 추가되어 소음이 줄고 반응성이 좋아졌어요. 20부터는 모든 trim의 standard로 기어 변속이 더 부드러워 운전 재미가 배가 돼요. 물론 기본 옵션으로 1.0 채90 엔진도 있어요. 90PS 출력의 6단 수동 변속기, 0에서 시속 100km 14초지만 연비는 49mpg로 경제적이에요.
하지만 진짜 매력은 하이브리드 쪽이죠. 프랑스 작곡가 장 미셸 자르가 만든 soundscape가 더해져서 환영 사운드부터 보행자 경보음까지 고급스러워요. 주차 시 전기 브레이크의 auto hold 기능이 기본이라 언덕길에서도 안심이에요. 이 엔진으로 캡처는 도시 SUV 위 기준을 다시 쓰는 거예요. 연비 걱정 없이 드라이브를 즐기고 싶다면 딱이에요. 인테리어는 어떨까요? 캡처는 바깥만큼이나 안도 살기 좋게 설계됐어요. CMF-B 플랫폼 덕에 클리오와 공유하지만 공간은 훨씬 여유로워요. 앞좌석은 높게 앉아서 시야가 좋고 후석은 슬라이딩 시트로 앞뒤로 16cm 조절 가능해요. 짐을 싣고 싶을 때는 시트를 앞으로 밀면 트렁크가 536리터에서 최대 1275리터까지 확장돼요. 클래스 최고 수준이죠. 재료는 지속 가능성을 위해 가죽 대신 26% 재활용 패브릭을 썼어요. 에스피리 알파인 trim에서는 알파인 브랜드의 스포티한 터치가 더해져서 프리미엄 느낌이 물씬 나요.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오페너 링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에요. 10.4인치 세로 터치스크린의 구글 비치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이에요. 10.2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연동되어 내비게이션, 음악, 앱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음성인식도 업그레이드되어 Hey Google, 에어컨 틀어처럼 자연스럽게 명령할 수 있죠. 시트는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이 옵션으로 가족용으로 딱 맞아요. 머리 공간은 950mm, leg 공간은 690mm로 폴로보다 넉넉해요. 이 공간감 덕에 캡처는 단순한 통 큰 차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파트너예요. 쇼핑 가방부터 캠핑 장비까지 뭐든 실을 수 있어요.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죠. 2026 캡처는 유로 NCAP 5스타를 받았고 기본으로 자동 긴급제동, 차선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알림이 탑재됐어요. 새로운 ADAS 시스템으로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이 standard로 앞차와 거리를 유지하며 브레이크와 가속을 자동 조절해요. 후방 주차 센서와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까지 완비됐어요. 알파인 trim에서는 사이클 도어 오픈 경고도 추가되어 도시 주행이 더 안전해졌어요. 르노의 안전 철학이 고스란히 느껴져요. 가족과 함께라면 이 기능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될 거예요. 이제 가격과 trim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영국 기준으로 풀 하이브리드 E-Tech 160 모델이 25,195파운드부터 시작해요. 기본 에볼루션 trim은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 17인치 휠로 실속 있고, 테크노는 18인치 휠과 구글 인포테인먼트, 에스피리 알파인은 19인치 휠과 투톤 페인트로 럭셔리해요. 이전 모델보다 500파운드 저렴해졌으니 가성비가 최고예요. 경쟁 차종으로는 폭스바겐 T-크로스, 푸조 2008, 포드 푸마, 토요타 야리스 크로스가 있지만 캡처는 스타일과 실용성의 균형이 돋보여요. 신뢰성도 좋아요. 2024년 와카 설문에서 소형 SUV 중 중상위권이에요. 마무리기 전에 캡처 2026의 매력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다재다능한 매력이에요.
도시에서 주차하기 쉽고 고속도로에서 안정적이며 오프로드 가벼운 코스도 오케이. 하이브리드 덕에 환경도 생각하고 디자인으로 눈길도 끌어요. 만약 소형 SUV를 찾고 계시다면 반드시 테스트 드라이브 해보세요. 르노 공식 사이트나 딜러에서 바로 주문 가능해요. 이 영상 보시고 캡처에 꽂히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어떤 컬러가 제일 끌리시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 운전하세요.